가성비 서큘레이터 추천템 베스트 3. 여름이 다가오면 더위 때문에 고민이 많아지죠. 이때 필요한 건 시원한 바람을 불어주는 선풍기죠. 오늘은 한 제품을 소개해드릴게요. 바로 듀플렉스 스탠드형 서큘레이터 DPK-55CF입니다. 이 제품은 강력한 바람으로 시원함을 전달해주고 미풍, 약풍, 강풍 세 가지 바람 세기를 조절할 수 있어요. 또한 안전성을 고려하여 고효율 모터를 사용해 화재 위험을 방지해줍니다. 조립도 간단하고 높이 조절이 가능해서 사용하기 편리해요. 디자인도 깔끔하고 실용적이에요. 이번 여름 에어컨과 함께 사용하면 더 시원한 공간을 만들어줄 듀플렉스 스탠드형 서큘레이터 DPK-55CF를 만나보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홈플래닛 에어 서큘레이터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이 제품은 미포함된 리모컨으로 헤드 회전이 가능하고 좌식형 서큘레이터로 초미풍 조절이 불가능해요. 180도로 좌우 회전이 가능하며 설치도 간편하고 사용하기 편리해요. 이 제품은 중국에서 제조되었고 2020년 5월에 출시되었답니다. 디자인은 투박하지만 성능은 뛰어나다고 해요. 바람 세기도 만족스럽고 소음도 생각보다 조용하답니다. 만약 작지 않은 사이즈의 회전 기능이 필요하고 보관이 편리한 제품을 찾고 계시다면 홈플래닛 에어 서큘레이터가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을 거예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홈플래닛 스탠드형 서큘레이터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세 가지 바람 모드를 지원하며 3단계의 바람 세기 조절이 가능해요. 또한 최대 7시간까지 타이머 설정이 가능하고 상하 90도, 좌우 90도로 자유롭게 각도를 조절할 수 있어요. 고장난 선풍기를 대체하기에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죠. 또한 소음이 매우 조용하고 높이 조절이 가능하며 리모컨을 통해 편리하게 조작할 수 있어요. 이 제품은 공간을 적게 차지하면서도 강력한 바람을 제공해주어 여름철 시원한 바람을 느끼기에 최적의 제품이에요. 여름을 시원하게 보내고 싶다면 홈플래닛 스탠드형 서큘레이터를 한번 고려해보세요. 감사합니다.